나의 주 나의 산성 나의 피난처.
누가복음 5장 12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요, 예수를 만난 사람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본문에서 보시다시피 나병 들린 사람, 나병 환자를 우리가 만나게 될 것이고요. 제목이 뜨죠. <clears throat> 내 상처를 어루만지시는 예수를 만난 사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리즈를 처음 시작할 때 예수를 만난 사람들에 집중을 해서 기획을 하고 준비를 하다가 말씀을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물론 예수를 만난 사람들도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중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들이 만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알아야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고요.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의 상황에 내가 되었을 때에 우리가 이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나병 환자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기사 하나를 읽어드릴 텐데 작년 6월에 있었던 기사입니다. 제목이 이렇습니다. 메르스 발병 한 달간 경제 피해 2조 2천억. 지난해 메르스 중동 호흡기 증후군에 따른 경제적 감소 효과가 발병 후 한 달 동안 2조 2천억 원이 넘었고 고용은 1만 8천 명가량이 줄었다는 연구조사 결과가 나왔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뭐 길기 때문에 다 읽진 않지만 이 메르스가 온 이후로요, 전체적으로 관광 효과라든지 수입이라든지 이런 고용이라는 것들이 엄청나게 떨어져서 마지막 논문의 결론이 이렇게 맺고 있어요. 메르스로 인한 피해는 비단 서울시에 국한되지 않았고 직간접 관계를 맺고 있는 우리나라 국토 전체에 부정적 영향을 초래했다 되어 있습니다. 작년 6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메르스가 대한민국을 강타했고 한 명 한 명 이렇게 전염이 되고 또 이렇게 사망하는 환자들도 늘어나면서 전 국민들이 공포에 떨고 사람 많이 모이는 데는 웬만하면 가지 않았던 그런 기억들이 있고요. 작년 우리 만나교회 예배 통계를 보더라도 6월 한 달 동안 예배 인원이 뚝 떨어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전염병의 힘이죠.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모이지를 않고요. 전염된 것에 대한 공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효과들이 이 시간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나병은 전염병입니다. 나병에 대한 여러 가지 정의들이 있는데요. 사전적 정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센병이라고 하는데요. 이 나병을 나균에 의한 감염증으로 나균이 피부, 말초신경계, 상부 기도를 침범하여 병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만성 전염성 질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센병이라는 명칭은 노르웨이 의사 한센에 의해 나환자의 결절에서 나균이 처음 발견되었고요. 이제 그것이 균이 발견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치료제도 만들어지고 해서 이제 한센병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이 병이 뭐 성경에도 기록듯이 아주 고대 사회에서부터 있었던 전염병이었습니다. 한의학에서는요, 가라, 풍병, 대풍라 등으로 불렸고요. 과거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이 표현이 더 익숙하실 텐데 문둥병 또는 우리나라에서는 천형병이라는 명칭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일부 학술적 분야에서는 나병으로 이제 나균이 발견됐기 때문에 나병이라고 하는데요. 사회적 분야에서는 기본적으로 요즘에는 표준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한센병입니다. 왜냐하면 나병이라는 말도 좀 이렇게 뭐랄까 차별적인 의미를 담고 있고요. 문둥병은 더 그런 차별이 있어서 우리 목사들도 이렇게 뭐 방송에 찍히거나 할 때 문둥병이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클레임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병 내지는 한센병이라고 표현해야 하는 이제 그런 질병인데, 이제 성경의 역사에서는 이 나병이 어떠한 정의를 가지고 있는지 좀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성경 사전을 찾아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균의 침입으로 생기는 만성 전염병을 말하는데 그 증상은 다음과 같다. 눈썹, 뺨, 코, 귀에 도토리만한 크기로 도드라지는 결절이 생기고 손발의 경우에는 관절이 녹아서 손가락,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기도 한다. 또 피부에 탈색된 반점이 나타나며 바늘에 찔려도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 이게 이제 성경적인 나병의 정의인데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가죽이나 옷이나 집에 생긴 곰팡이까지도 문둥병의 일종으로 보았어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성경에 나오는 나병, 문둥병, 이것은 단순히 지금 현대의학으로 보는 한센병뿐만이 아니고 광범위한 피부병으로 그렇게 살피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저도 그 부분에서 인정을 합니다. 성경에서는 나병은 부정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왜냐하면 피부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뭐 도드라지고 전염도 될 수 있기 때문에 부정한 것으로 여겨졌고요. 제사장만이 문둥병을 진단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나병으로 이제 진단을 받은 사람은 자신이 나병 환자임을 모든 회중들에게 공표해야 됩니다. 참 어렵고 힘든 일이었겠죠. 나는 나병에 걸렸습니다라고 공표를 하고 그는 진 바깥에서 혹시 아니면 마을 바깥에 따로 이렇게 나병 환자들끼리 모여 살 수 있는 곳을 만들어서 이제 그곳에서 격리돼서 살아야만 했죠. 그런데 율법에 보면 나병이 나온 후에는 다시 자기가 나병이 나았다는 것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제사장만이 이제 나병을 판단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제사장이 당신은 이제 치료되었습니다라고 하면 다시 유대 사회로 들어올 수 있었죠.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요, 이 성경에 등장하는 나병이 지금의 그 한센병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1941년에 치료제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한센병은 치료될 수 있는 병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나아서 돌아와서 제사장에게 나 다 나았어요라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죠. 그래서 성경에는 물론 이 한센병을 포함한 나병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광범위한 피부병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나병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병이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천형병이라는 이름을 붙였대요. 천형병. 한문을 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하늘에서 벌을 내린 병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흉한 외모를 가지게 됩니다. 말씀드려요. 눈과 코에 결절이 생기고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떨어져 나가게 되고 손가락 발가락이 다 이렇게 없어지게 되는 이유이기도 했고요. 또한 전염병이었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철저히 외면을 받고 문자 그대로 산채로 사형 선고를 받아야만 했던 사람들이 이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1936년에 미당 서정주 선생님이 문둥이라는 시를 발표했는데요. 시가 이렇습니다. 해와 하늘빛이 문둥이는 서러워 보리밭에 달뜨면 애기 하나 먹고 꽃처럼 붉은 울음을 밤새 울었다. 이 시 내용이 왜 일어나냐면 시에서 이렇게 보시듯이 반세기 전만 해도요, 나병 환자가 자기의 병을 낫기 위해서 아기의 간을 먹는다는 그런 속설들이 막 이렇게 퍼지고 있었어요. 뭐 실제로 그랬는지 아닌지는 모릅니다만 이제 그런 소문이 퍼져나가기 시작하니까 나병 환자는 이제 모습으로만 흉측한 게 아니라 존재만으로도 괴물이 되고 귀신 취급을 당하는 거죠. 애기 간 꺼내 먹는 귀신들이라고, 괴물들이라고. 그랬으니 얼마나 많은 핍박과 모욕과 조롱을 당해야만 했겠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회도요, 일제시대가 되기 전까지도 이 나병 환자들이 곳곳에 이렇게 격리되었지만 이렇게 마을에서 같이 살았는데, 이제 일제가 들어와서 이 나병 환자들 이제 지금 여러분 잘 아시는 소록도에 강제로 이주시켜서 거기에 다 이제 몰려 살게 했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사회에서 이 나병은 굉장히 일상적이고 흔히 볼 수 있었던 그런 일들이었죠. 근데 이것이 전염병이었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누구도 가까이 다가가지 않았어요. 아까 메르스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메르스 하나만 나도 메르스 걸린 사람 옆에 여러분 가시겠어요? 근데 메르스야 뭐 건강한 신체를 있으면 조금 뭐 기침하고 약 먹고 이렇게 해서 회복될 수 있지만 그 당시에 치료제가 전혀 없는 이 나병, 광범위한 피부병으로 아무리 양보해서 보아도 그게 광범위한 피부병일지 실제로 치료가 불가능한 나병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나병 환자가 곁에 이렇게 피부병 환자가 옆에 있으면 사람들은 굉장히 그들을 거절했고 가까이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신체적으로만 가까이 다가가지 않아도 참 나병에 걸린 분들의 마음이 어렵고 힘들 텐데, 이 나병이 하나님의 말씀과 결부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성경에서는 나병 환자를 부정한 자로 이야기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격리시켰습니다. 그 이유는 왜일까요? 그들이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인가요? 아니죠.
하나님의 율법, 뭐 레위기나 신명기 나오는 율법을 잘 보시면 굉장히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위생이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사회 전체의 전염병이라든지 위생적인 문제를 다 하나님의 율법과 연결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처가 곪았을 때도 부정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부정하다는 표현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 부정하다는 표현은 뭐 죄를 졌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온전하지 않다, 건강하지 않다, 충분하지 않다라는 하나의 표현으로 여겨져야 했고, 그리고 그들은 전염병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격리되는 것이지 그들이 무언가를 잘못했다거나 죄를 지었거나 감옥에 갇혀야 될 이유가 있어서 격리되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도 살펴봤듯이 주님께서는 회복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아무리 나병 환자, 피부병 환자라 할지라도 회복이 되면 다시 이스라엘 사회로 들어올 수 있는 다 시스템을 만들어 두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위생적인 부분과 회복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하셔서 말씀을 주셨는데 사람들이 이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기 시작하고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병에 걸리고 피부병에 걸린 자들은 부정한 자들이고 부정한 자들은 곧 죄를 지은 자들이고 격리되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문둥병, 나병은 그냥 질병에 걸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하나님의 형벌, 우리 아까 한국에서도 천연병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죄가 많은 족속들이라는 그런 낙인들이 계속 찍혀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버림받은 자라고 얘기되고 조금 세대가 건너가면 나병에 걸리고 악성 피부병에 걸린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세상에서, 사회에서 버려도 되는 사람들이 되어집니다. 버리라고 격리시키는 게 아니라고요. 그죠? 회복되면 다시 돌아올 수 있는데 사람들은 피부병에 딱 걸린 사람, 나병에 걸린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부정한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버려도 되는 사람이라는 그런 이상한 논리 관계로 나아가게 됐던 겁니다. 요즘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이제 나무 생각을 통해 묵상하고 있는데요. 저는 금요일 저녁마다 청년들과 함께 신약교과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난주는 신약에 있는 사회적인 배경에 대해서 나누게 됐어요. 신약이 쓰여졌던 사회적 배경을 아주 간단하게 압축하면 이렇습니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 경제적인, 사회적인, 정치적인 불안 요소로 말미암아 대다수의 사람들은 가난했습니다. 돈이 너무 없었어요. 세금으로 뜯기고 종교세로 뜯기고 이런저런 모양으로 다 뜯겨갔기 때문에 가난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가난하면 좀 그나마 나은데요. 같은 이스라엘 사람인데 저 사람은 단순히 제사장이라는 이유로, 단순히 사두개인이라는 이유로, 단순히 예배를 담당하는 레위인이라는 이유로 막대한 권력과 부를 쌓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동포들이 힘들고 어려워도 자기들은 배부르고 잘 먹고 잘 살아도 된다라고 아무런 거리낌 없이 생각했습니다. 죄책감 없었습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축복받은 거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수호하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제사를 집행하는 그 로마의 압제 속에서도 이 제사를 지켜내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그런 대접을 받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무엇이느냐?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과부나 맹인이나 못 걷는 사람, 나병 환자, 못 듣는 자, 가난한 자들, 익숙하시죠? 대부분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던 무리들입니다. 이런 이들은 그냥 단순히 아픈 사람들, 병자들, 병원 가야 될 사람으로 여겨지지 않고요. 이 나병 환자와 동일한 논리 구조를 가지고 그 당시에 특히 예수님이 오셨을 유대 사회는 그랬다는 거예요. 가난하고 과부이고 맹인이고 못 걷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들이다. 그래서 곧 이들은 부정한 자들이고 버려도 되는 자들이라는 인식이 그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수호하고 많은 재물이 그 이스라엘 성전으로 들어왔대요. 이 중에 뭐 신약개걸 한 기억나겠지만 유월절에 거의 26만 마리의 소와 양이 들어옵니다. 그럼 그 당시에 있는 제사장 숫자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26만 마리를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그들이 정상적인 제사장이라면 정말로 하나님의 율법을 가슴으로 읽은 사람들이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지금 자기 동포들은 로마의 압제 때문에 굶어 죽어가고 있고 자기의 딸들을 거리의 창녀로 보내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정상적인 하나님의 사역자라면 26만 마리의 소가 들어오면 나눠 먹어야죠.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세컨 마켓에서 팝니다. 로마 군사들에게 팔고 이스라엘이 이렇게 교통의 통로였기 때문에 중간중간 움직이는 상인들에게 팔고 그 판 돈으로 돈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필요하다면 로마 시민권을 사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성전 경비병을 세워서 자기들의 무력을 또 갖추기도 하고요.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난 토요일 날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런 구절이 있었습니다. 같이 읽긴 좀 그렇고요. <laughs> 제가 읽겠습니다. 같이 읽으려는데 은혜로운 구절이 아니어가지고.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원래 이 구절은 남편이 끝까지 아내를 지킬 수 있는 그런 뜻으로 세워진 법인 것 같습니다. 이건 저의 그냥 추측입니다. 왜냐하면 이 수치되는 일들이요, 원래는 이것이 간통에 해당된대요. 그런데 다른 율법에 보면 부인이 간음을 하거나 그 현장에서 적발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돌로 쳐서 죽여야 합니다. 이것은 문화가 아니고 하나님 그렇게 정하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다른 법을 두신 이유는 무엇이? 저는 나름 추측해 보는 겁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남편이 아내가 간통하고 바람핀 걸 알게 됐어요. 그런데 남편이 아직 이 아내를 사랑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온 세상 사람들 앞에 우리 아내가 간통죄를 졌습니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스스로 수치되는 일을 발견하게 됐기 때문에 가만히 조용히 끊어내는 것이죠. 기억나시나요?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이 그 일을 한 겁니다. 마리아가 와서 얘기하죠. 내가 성령으로 잉태했다고. 믿을 수 있겠어요?
예, 어릴 적에는 그냥 뭐 믿으면 되지 생각했는데 조금씩 크니까 도저히 믿을 수 없겠더라고요. 예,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요셉이 착한 사람이고 마리아를 사랑하니까 이 24장 1절의 말씀대로 조용히 끊어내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그렇게 제정된 법인데 이 유대 남자들은 못돼 처먹어가지고 <laughs> 네, 이거 편집해야겠네요. <laughs> 너무 못되셔가지고 이 법을 어떻게 적용하기 시작했느냐? 남편에게 수치되는 일이라고만 적혀 있으니까 주관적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당시에 이 수치되는 일의 리스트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제 얘기가 아닙니다. 1번, 거리에서 춤을 추거나 외간 남자와 대화를 나눈 경우도 남편에게 수치가 된답니다. 네, 우리 자매님들 참 좋은 세상에 살고 있죠. 네. 근데 1번까지는 그래도 이해가 돼요. 뭐 정말 가부장적이고 보수적인 사회라고 치면 뭐 우리나라도 이렇게 다 뒤집어 쓰고 다녔으니까. 근데 2번부터는 말이 안 됩니다. 2번, 이혼 사유가 되는 2번, 저녁 식사를 망친 경우. 네. 3번, 더 가관이 됩니다. 개한테 물린 상처가 회복되지 않았을 때. 그것이 왜 아내들의 잘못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남편이 그게 자기에게 수치가 된다고 생각하면 이혼할 수 있어요. 개한테 물렸는데 빨리 낫지 않아요? 그럼 이혼해버리는 거예요. 네 번째, 보다 매력적인 여인을 만난 경우. 최악이죠. 제가 그러니까 욕이 안 나온 게 생겼냐고요. 이건 대놓고 바람펴도 되는 법이에요. 예, 아내를 지키는 법이라고 하나님 주셨는데 이건 대놓고 바람을 피고 이혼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죠. 아내가 충분히 아름답지 않아서 자기에게 수치가 돼서 다른 여인이 더 아름답게 보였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그 당시 사람들은 이혼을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 법에 희생됐던 사람이 누구냐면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잖아요. 그 당시 여인은 자기 힘으로 이혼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남편이 마음에 안 들어 이혼할게, 이거 아니에요. 우리는 굉장히 사마리아 여인을 5번 이혼하고 여섯 번째 남자랑 살고 있어서 굉장히 뭐 그런 자유분방하고 음란한 여인으로 생각하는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 여인은 희생양이에요. 피해자예요. 첫 번째 남편 버림받고 두 번째 남편 버림받고 세 번째 남편, 여섯 번째 남편도 아직 결혼도 못하고 같이 살고는 있는데 언제 버림받을지 모르는 상황인 것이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원래 그 뜻이 아닌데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그 말씀을 해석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율법을 왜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주신 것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다른 오늘의 주제는 아니지만 말씀을 묵상하시고 성경을 통독하시거나 큐티하실 때 내가 적용하고자 하는 것이 이 두 가지 기준에 배척된다면 잘못 묵상하시거나 포인트를 잘못 맞추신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벗어나시지 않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이 제사장들과 율법을 맡은 사람들은 하나님 사랑도 없고, 물론 본인들은 하나님 사랑한다고 생각했겠죠. 근데 저거 이웃 사랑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나병 환자, 다시 나병 환자로 돌아가면 이런 시대적인 분위기 속에서 나병 환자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병 환자가 정말 현대적인 의미의 한센병 환자인지 아니면 피부병을 가지고 있는 환자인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 당시에 그 사람은 나병 걸린 사람이라는 이름을 붙였기 때문에 사회 안에서 살 수는 없었고요. 말씀드린 대로 부정한 자라는 낙인이 찍혔고요. 버려도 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벌을 받았기 때문에 마땅히 그렇게 힘들게 살아도 된다라고 여겨졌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랬으니 이 남자가 몸만 아픈 것이 아니라 몸보다 마음이 더 아프고 영혼이 더 아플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나병 환자를 만나시는 예수님의 장면으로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띄워주세요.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아직 넘기지 말아보세요. 이 짧은 한 구절을 속에도요, 이 나병 환자가 얼마나 짓눌려 살았는지가 알 수 있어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단순히 경배하는 엎드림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제가 상상컨대 정말로 기어 나왔을 거예요. 왜요? 사람들이 자기 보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나병 환자는 지금 마을 밖에서 살아야 되는데 지금 마을 안에 들어왔다고요. 아마 옷으로 칭칭 감고 다 가렸겠죠. 그리고 엎드려서 자기 얼굴이 보이면 안 되니까 엎드려 기어 나와가지고 주님 저를 좀 고쳐주세요라고 얘기해도 되는데 뭐라고 얘기해요? 주님 원하시면, 원치 않으시면 저 그냥 가겠습니다. 주님 원하시면. 굉장히 소극적이고 불안하고 그런 마음 상태로 나옵니다. 두려웠겠죠. 떨렸겠죠. 이 사람도 유대 선생님이고 랍비라는 사람인데 왜 법을 모르겠어? 나병 환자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 왜 모르실까? 화를 내시면 어떡하지? 다른 많은 제사장들이나 다른 하나님 믿는다는 사람들이 그랬다는 것처럼 율법으로 나를 정죄하고 율법으로 나를 내쫓으면 어떡하지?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을 거예요. 근데 우리 예수님 모습 어떻습니까? 13절. 예수께서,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가니라. 아멘. 우리는 그동안 예수님께서 고치신 기적에만 집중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이 구절을 다 보는데요, 저 노란 글씨가 눈에 확 들어왔어요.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대시며. 영어 성경은 터치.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나병 환자에게 손 내밀지 않습니다. 글쎄요, 형제님하고 손 내밀 수 있는 용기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손 대지는 않습니다. 왜요? 전염되잖아요. 죽는 병에 걸릴 수 있잖아요. 누구도, 그 어떤 의사도, 그 어떤 용하다는 누구도 나병 환자의 상처에는 손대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 어떡하세요? 손을 내밀어 그 상처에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한다. 내가 원한다. 깨끗하게 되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 밴드 찬양팀 나와주십시오. 말씀드린 대로 오늘 말씀을 길게 가져가지 않고요. 오늘 이 주님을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되기를 원해요. 제가 나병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린 이유는 나병 환자가 단순히 몸만 아팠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마음이 아프고 영혼이 아팠어요. 아무도 이야기해주지 않고 아무도 가까이 해주지 않는 외로움과 괴로움도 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의 율법 알거든요. 자기가 죄인인 거, 그것 때문에 너무 괴로웠는지 몰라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우리 각자는 다 나름의 죄가 있지 않습니까? 자꾸 밖에서 너 죄인이라 그래, 너 죄 지어서 그런 거야, 너 죄 져서 나병 걸린 거야 라고 자꾸 해버리면 정말 그런 줄 알게 돼요. 근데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나의 죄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나병 환자라고 뭐 죄를 안 짓겠습니까? 그때마다 괴로운 거예요. 내가 또 반복되는 이 죄 때문에 나병이 안 낫는구나. 내가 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서 나한테 이 병이 안 낫는구나. 근데 죄를 계속 짓는 거죠. 그는 이 죄와 이 연약함의 문제 때문에 그의 영혼은 더 곪아가고 더 아파갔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세상은 이러한 나병 환자를 버렸고요. 이러한 나병 환자를 부정하다고 욕했고요. 절대로 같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정의 내렸지만 오늘 말씀 통해서 만나는 우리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나병 환자를 만지셨고 나병 환자를 깨끗게 하셨고 나병 환자와 함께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 우리 주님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물으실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의 상처를 좀 만지고 싶은데 괜찮겠니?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상처를 알아주지 않고, 아니 알아서는 안 되기 때문에 꽁꽁 숨기고 있었다면 오늘 이 밤에 나에게 그 상처를 내어 맡겨주면 안 되겠니? 라고 주님 물으실 것 같아요. 조명을 다 좀 내려주시고요. 이 시간 먼저 우리 몸과 마음의 질병을 두고 우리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시는 찬양인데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우리 찬양하시면서 머뭇거리지 마시고요. 혹시 여러분들의 몸에 아픈 부분이 있으시다면 그것을 놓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은 마음의 문제로 고민하고 싸움을 싸우고 계시다면 그것을 놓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문득 예배를 준비하고 여기 설교문을 다시 보는데 제 안에 그런 생각이 올라오는 겁니다. 물론 기도하는 거 중요하지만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병원에 가는 게 더 빠른 것처럼 마음이 아프면 심리치료를 받는다거나 상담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정신과에 가는 게 훨씬 더 빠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됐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마음을 주셨는데 제 한편으로는 그런 마음이 올라오는 거죠. 기도만 해서 되나? 기도도 물론 할 거지만 우리 청년들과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래도 몸이 아프면 병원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 마음이 아프시면 적절한 상담을 받으시고 심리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더 정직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때 제 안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물론 맞습니다. 병원에 가서 고쳐야 될 병이 있는데 병원도 안 가고 기도만 하는 거 문제죠. 상담을 받고 심리적인 치료를 받고 필요하다면 약물을 복용하면서 정신적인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것을 택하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절대 죄가 아닙니다. 물론 그 과정 가운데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건 우리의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병원에 가도 낫지 않는 병이 있고 아무리 상담을 받고 약물을 복용해도 해결되지 않는 마음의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때 주님이 제 마음을 질책하시는 것 같았어요. 나병 환자가 그 당시에도 의사들이 있었는데 의사들 만나서 고칠 수 있었으면 예수님 앞에 나왔겠니? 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이 시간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는 아픔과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놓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면서 하고 있는 기도도 기도하세요. 그 잘못된 기도 아닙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 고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아무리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여전하고 하고 있는 나의 마음의 문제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정죄하지 않으시고 나를 어루만져 주시는 예수님께 그 마음을 내어드리면서 오늘 치유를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실 거고요. 찬양하는 동안에 자유롭게 기도하시고.